구원의 길을 찾아라.
미래는 지금이다.
많은 적들이 기다린다. 네 곁에서 함께 싸울 수만 있다면.
깐족의 껍질, 안 깐족의 껍질.
한 시간이 있으니. 흔들리지 않았구나.
절찬리에 상영 중!
흔들리지 않았구나.
깐족의 껍질, 안 깐족의 껍질. 미래는 지금이다.
그쵸?
잘 싸웠다, 용사여.
응? 이게 된다고?
절찬리에 상영 중!
가보고. 아, 이건 좀 애매하네.
한 칼라면 어차피 팔아야 돼서.
나와 함께 어둠 속을 빠져나.
그만하죠.
잘 싸웠다, 용사여.
포획 개시! 꿈꾸는 건 자유죠.
큰 도움이 될 것이다. 흔들리지 않았구나. 모든 가능성이 너의 손 안에 있다.
얘도 기계네. 그래 그렇게 세지가 않다. 약간. 다 질걸 염두에 두고 게임하고 있어, 긴장하면서. 자, 이 파밍.
얘가 좀 그렇네. 저갖고 딴 덱으로 바꾸게 해야 되나? 씨. 약간 빡센데.
경계를 늦추지 않은 것이 보상이 따르리라.
근데 양초 괜찮거든요. 슛. 괴물이 잘 떠갖고 이게 아쉽게도 한 칸 안 나왔지만 여행자로 한 번 더.
계획대로인 척해.
한 번 더 슛. 라카리 나이스. 잡기 좋고 얘 팔고 잘 안 나왔고
춤춰봐라!
근데 너무 많이 뜨는데 근데
절찬리의 상영조! 전장을 지배하리라.
없는데.
진짜 싸움은 언제 시작하지?
맞다. 우리 동전 하나 다 팔까?
제 부두술을 보여드릴까요?
리롤 이득 좀 봐보고요. 나왔네. 환생이 안 뜨네. 들어갑시다.
이제 네 소명이 명확하게 보이는군.
나이스. 좋아요.
경계를 늦추지 않은 것이 보상이 따르리라.
오, 리롤 슛. 아우, 황금.
전장을 지배하리라.
그냥 키울까? 어디다 보면 괴물 2판은? 써보고 리롤 치든가. 두 개 쓰고 싶은데.
롤슛. 너무 많이 넣어서 안 나오긴 한다.
그리하겠다.
인생. 뭐, 예. 합체한 거 버프 셋은 다 들어가요. 아, 더 나왔다.
이제 다음 수는 미래는 지금이다.
저는 엘프와 기계 간의 외교 전문가입니다. 이제 네 소견이 명확하게 보이는군.
오늘 딴 게임 키지도 않았어요. 아무것도 안 하고 이거 먼저 켰는데? <laughs> 어제 새벽에 시프 81에 찍고 잤는데? 아니, 자꾸 서비스를 줘. 힘주는 사람이. 아니, 배불러요. 그만할래요. 안 돼요. 서비스 먹고 가셔야 돼요. 에, 서비스가 몇 분이에요? 서비스요? 20분이요. <laughs> 그래서 1시간 20분 하고 레벨업하고 껐어. 유도라 기계인데.
경계를 늦추지 않은 것에 보상이 따르리라.
왜 나가로 바뀌었네. 예. 1월 슛. 오호, 한카. 야, 상점에서 이거 황금 뜨는 건 진짜 오랜만인데. 야, 맛있다. 고생했다잉. 너는 가라잉, 이제. 골드 줄까? 도발 걸고, 할 거고, 넣고, 넣고.
남들의 최후가 보인다.
이거 뭐 채널이 없어진다던데요? 시간이 지나야 채널이 생기는 판정이라 채널이 없어진대요.
아주 포부가 크군.
그렇다네요. 뒤로 한번 슉. 헤이, 더 뭐가 안 뜨네. 3일 2개. 오, 황금을 봐.
그리하겠다.
진짜 싸움은 언제 시작하지?
전장을 지배하리라.
아, 모르겠다.
네 실력을 인정하지.
반갑습니다.
아, 라이더 덱이었어요? 열심히 하세요. 얼마 안 되네, 스탯이. 귀엽네. 얘 분명 전기골렘 들고 있었는데 다 갖다 버리고 라이더로 바꿨어. 귀여워라. 1대1이야. 혼합인데 얘. 저 친구 어떻게 살아남았냐?
경계를 지키는 것이 보상이 따르리라.
혼합이야. 참고로 하나만 사두죠. 롤슛? 롤슛? 아직 안 나온다. 나왔다. 와, 맛있다.
아주 포부가 크군.
맛있다, 맛있다.
단순한 투사는 아니군.
잘 큰다잉. 저 리로이 도발 할 줄 알았는데. 아, 못 피했다, 씨. 이래도 이겨. <laughs> 리로이 도발? 못 피해도 이긴다. 잠깐 뒤로 빼놨는데. 너무 차이가 많이 난다. 이 친구 열심히 비텐 것 같은데? 있는 거에서. 그지. 양초의 반사 펜던트 조합의 괴물은 이네. 이 정도는 돼야 황금 괴물 필드에 내놓고 환생을 박지. 요 조합 아니면 못해요, 이거.